그렇다면 하나님이 이렇게 주권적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신 이유가 뭘까요? 분명한 목적이 있어서 여러분들을 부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는 분명한 목적을 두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삼 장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실 때, 야, 니들 애굽에서 참 고생한다. 힘들지? 노예로 힘들지? 내가 구해줄게. 나와. 그리고 니들 아래서 살아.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부르실 때 모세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너희는 사흘 가서 바로에게 말하되 사흘길, 사흘길쯤 가서 어떻게 하라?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보내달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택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목적이 뭐라고요? 예배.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그냥 떠나면 알게 될 거야. 이게 아니라 분명한 목적이 있어요. 너는 복이 될 것이다. 우리 창세기 십이 장 가보세요. 이것은 아브라함에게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자녀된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어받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십 장 이 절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목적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목적은 큰 민족을 이루고, 그리고 뭐가 돼요? 너는 복이 될지라. 개역성경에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즉 하나님 앞에 우리는 먼저 뭘 받아야 돼요? 복을 받을 거예요. 이미 복 받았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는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셨지요. 그러나 그 복을 받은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은 내가 목이 말라요. 그럼 내가 너에게 물을 주마. 그러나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너는 물을 주는, 물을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너는 우물이 될 것이다. 이 표현입니다. 너는 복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네가 복이다 이거야. 무슨 얘기죠? 너를 통하여 이제는 어때요? 그 물을 퍼마시는 사람들이 생길 것이다. 너를 통하여 이 복을 받은 거로 끝난 게 아니라 너를 통하여 이제는 복이 흘러가는 역할로 우리를 부르셨다. 이것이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유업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유업을 주시기 위해서 부르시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순히 애굽에서 속박에서 풀려나가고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 이끄실 거예요? 가나안 땅까지 가서 뭐 할 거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까 젖과 꿀을 먹으면서 그냥 편안하게 살으라는 게 아니라 그곳에 가서 어떻게 할 거예요? 나중에 다윗 왕국, 솔로몬 왕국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는 겁니까? 하나님의 철저한 통치 가운데 있는 나라를 세우고 싶은 겁니다. 그 가나안 땅은 철저하게 우상숭배 지역이었어요. 가나안 칠족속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잡신들을 섬기는 그런 민족들이었습니다. 그곳에 뭡니까? 하나님을 믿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감으로 전쟁을 벌여서 어떻게 땅 따먹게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자는 겁니까? 하나님의 유업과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그들 앞에 확장되는 목적을 두고 있는 겁니다. 누구를 통하여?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통하여. 마찬가지로 하나님 여러분들을 그렇게 은혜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죄 가운데 속박당해서 참 힘들었지, 구원받고 평안해라? 맞습니다. 그러나 그걸로 주저앉지 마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뚜렷한 목적과 깃발을 보여주셨는데 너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라. 너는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다. 믿으십니까? 그것을 반드시 확고하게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은 아브라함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아브라함과 같이 유업을 이을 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이 이야기는 뭐냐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인데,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간단하게 이야기해드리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영토적인 의미와 주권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통치적인 의미가 있어요. 즉 영토적인 의미는 이 땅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어디가 하나님 나라야? 새하늘과 새 땅이 하나님 나라죠. 이, 이 모든 이 육적인 땅은 예수님의 재림 때 어떻게 할 거예요? 다 불로 풀어져서 없어질 겁니다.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이 올 거예요. 믿으십니까? 근데 이 땅 유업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의미보다도 더 강한 의미가 있는데 바로 통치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혹시 그 서울에 있는 그 미국 대사관이 어느 나라 땅입니까? 우리나라 땅이죠. 서울이니까. 그러나 그곳에 총 들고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미국에 지금 공격하는 겁니다. 이해가세요? 거긴 치외법권이에요. 그래서 탈북자들이 왜 대사관 막 어디 뭐, 뭐 몽골 대사관, 우리나라 대사관 막 들어가는 게 뭐예요? 아무리 고, 공안이라 할지라도 거기는 함부로 침범할 수 없어요. 왜요? 그곳은 중국 땅이지만 누구의 통치를 받아요? 오바마 통치를 받는단 말이에요. 미국 통치를 받았기 때문에 그 땅은 어디 땅이에요? 미국 땅으로 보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단의 권세 아래 살아가는 이 땅에 있지만 우리는 누구 통치 아래 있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예수님 계속 선포한 겁니다. 이미 하나님 나라가 왔다. 천국에 가까웠으니 회개해라. 그럼 또 뭐래요 예수님이? 앞으로 또 근데 또 올 거다. 이 얘기는 뭐야? 새하늘과 새 땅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즉 우리 안에 우리 유업은 첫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유업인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우리 마음 안에 뭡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확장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그 가나안 민족들이 이스라엘 왔다가 그냥 확 무너지고 그냥 알아서 그냥 막 없어지던가요? 아니죠. 뭐 합니까? 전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원을 받자마자 하나님의 통치가 이미 여기에 시작됐죠. 시작되자마자 갑자기 여러분들은 막 거룩해집니까? 갑자기 막 그 죄와 싸움도 없고 그냥 그냥 다 나는 뭐 말하는 것이 거룩이요, 행동하는 것이 거룩이요, 그렇습니까? 아니죠. 그때부터 우리는 뭐가 돌입돼요? 영적 전쟁이 돌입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그 예전부터 지배했던 그, 그 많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문화와 하나님의 문화가 부딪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땅에서는 뭡니까? 내 마음 안에 예전부터 옛사람의 구습의 옛사람과 하나님의 통치가 부딪히는 거예요. 이 부딪히는 갈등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로마서 칠 장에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내가 죄 가운데 자꾸 넘어지는구나. 그러나 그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유업을 여러분들 확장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확장되길 원합니다. 돈의 부분이 원래 내 맘대로 사용됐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원리대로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자녀들, 자녀를 바라보는 게 자녀가 우상이었는데 이제는 뭡니까? 하나님에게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리대로 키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사업을 그냥 돈 버는 수단으로만 사용했는데 옛사람의 구습이 옛사람처럼 내 욕심만 채우는 어떤 수단이었는데 하나님을 만난다면 그것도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으로 계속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유업이 확장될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여러분들 안에 유업이 아니라 그것은 밖으로 돌출되는 유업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어, 여러분들 사도행전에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을 다메섹에서 만나고 사도 바울이 나는 이방의 빛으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너는 이방의 빛으로 내가 따로 세웠다, 이렇게 말씀을 듣자마자 예 하나님, 그리고 나의 유업은 이방이구나. 그러고는 바로 그냥 거듭나자마자 그냥 바로 막 고린도 확 달려갔습니까? 로마로 막 나 순교해야지 달려갔습니까? 아니요. 성경을 보시면 다메섹에서 다메섹에 있는 그 회당으로 갑니다. 그, 그곳에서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합니다. 그럼 유업은 어딥니까? 구원함을 받고 지금 여러분들이 밟고 있는 그곳이 첫 번째 유업이 되는 거예요. 그게 가정이든, 그게 교회든, 그게 사업장이든, 그게 학교든, 내가 보기에는 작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거기서부터 시작하기를 원하십니다. 다메섹에서부터 사도 바울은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니까 하나님이 그냥 냅둘 수가 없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뭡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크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이미 유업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나라로 확장시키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로 확장시키는 복음의 통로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부르심의 목적을 분명하게 하십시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고 이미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누구의 나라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가 여러분들을 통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 우리는 누구의 시민권자라? 천국 시민권자라고 말합니다. 이 땅에 살고 있지만 똑같이 이 땅에, 이 땅을 밟고 살고 있지만 우리는 하늘에 소속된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확장하시길 소망합니다.